반갑습니다. 문종합니다 채널의 두멘탈 두맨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우송균 집사님과 신천지를 다루는 방송을 진행합니다. 그중 한 신천지 신도로 보이는 분의 댓글을 가져와 봤어요. 성수 이라는 분인데 아마 이성수가 맞겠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송균 가만히 보니 도라루방 닮았네요. 흐흐. 우선 가만히가 아니라 가만히죠. 맞춤법을 파괴하면서까지 만이라는 자기 교주 이름을 꼭 넣고 싶은 신천지 신도의 마음이 아닌가 합니다. 아니면 그냥 맞춤법을 모르는 거고요. 사람을 외모로 평가해서 깎아내리는 것, 이걸 공개적인 댓글로 남기는 것, 신천지는 상당히 부끄러움도 없고 인성 문제가 있다는 걸 여지없이 보여줬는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신천지는 신천지가 아닌 사람들을 개돼지 취급한다고 했었죠. 이게 비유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신천지에서 이런 식으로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천지를 다루는 방송인에게 모욕 주는 걸 서슴지 않고 하죠. 정작 자신은 프로필 사진도 없이 비열하게 손가락을 놀리면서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가만 보니 이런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이 누구 얼굴 따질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요. 성수님은 자기네 교주 인성은 물론 얼굴까지 닮아가기를 바랍니다. 인성은 이미 빼다 박았네요. 설마 기분 나쁜 건 아니죠. 진정한 신천지 신도라면 이만희 닮는다는 말에 절대 기분 나쁘면 안 되겠죠. 오늘은 신천지 악플 하나를 다뤄봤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